안녕하세요. 농가민박 다올입니다. 그 구독자님들이나 사과 드시는 분들 그 성원에 힘입어서 사과를 따서 전량 판매 완료했습니다. 감사드리면서 이제는 사과를 다 땄기 때문에 가을에 나머지 이제 뿌리로 영양분 내리기 좋고 내년 꽃눈을 위해서 지금 퇴비하고 이런 거 굉장히 퇴비 딱 뿌려놓고 이제 관수 좀 해갖고 영양분을 축적시키는 걸 도와주려고 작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감사드리면서 별거 아니지만 지금 관리 요령에 대해서 한번 퇴비 치는 거 찍어 보겠습니다.
이거 경사져서 안 펴줘도 되나? 펴줘야 될 것 같은데.
어?
경사져서 안 펴줘도 돼요?
안 뿌리면 이렇게 나요. 아, 지금 여기 퇴비가 뿌리는데 한쪽만 두고 딱 땅에 대고 끌면서 흔들고 나, 이 나무 작은 거는 많이 흔들어서 많이 죽어.
음.
제자리에서. 두꺼운 놈은 뚝딱 지나가고.
자, 이 비료포대에 이거 모아가지고 꼬물상 가져가면은 <laughs> 받는데.
어. 애들도 꽤나 줄걸? 비료포대는. 아니, 퇴비 필요도. 아, 이제 한 네 시간 퇴비를 다 버놨더만, 아, 이제 한 천오백 평 이게 퇴비는 다 폈습니다. 쭉 아래까지 퇴비는 다 폈고, 나중에 쇠스랑으로 한 번씩 살살 풀 싹 말라 죽으면 겨울이라 그때 한 번 더 다시 어, 싹 그어서 나무 밑에 좀 펴주고요. 지금 요렇게 어, 나무 옆으로만 쫙 당겨놓은 중이라, 네, 요거 이제 쇠스랑으로 살살 풀 겨울에 싹 말아 죽으면 저 아래쪽에서 한 번씩 살살 긁어서 펴주고요. 요거 지금 이제 어차피 힘들진 않아요. 운반기로 깔아놓고 요거 이제 한쪽만 딱 칼로 따서 지그재그로 흔들면서 땅에 놓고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뒷공무만 들어서 그 흔들다 보면 약한 나무한테는 좀 천천히 끌면서 더 많이 주고, 센 나무들은 빨리빨리 훅 지나가서 양도 좀 조절할 겸 이렇게 전부 다 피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이거 이 축은 전지가 그렇게 없으니까 이제 뭐 크게 끝에 뻗은 거 이거 봄에 잘라도 되고 겨울에 잘라도 되고 큰 의미는 없어요, 이 축은. 그래서 뭐 전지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는 것이가 이 축이고, 이제 퇴비까지 줬으니 이제 관수 한번 쫙 주고, 겨울에 이제 이게 동해를 안 입으려면 땅을 깊이 얼려놔야 되거든. 그러니까 지금부터 물을 계속 줘서 물을, 수분을 땅속에 흠뻑 함유하게 한 다음에 이 날씨가 추워지면서 깊이 얼어야 이 봄에 표층이 녹아버리면 애들이 자꾸 빨리 싹 틔우려고 움직이는데, 땅속 깊이 물을 줘갖고 얼려버리면 애들이 움직이는 시간이 좀 늦어져요. 그래갖고 동해에 좀 약간 좀 덜하지 않을까. 그건 제 소견이라 저는 일단은 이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물을 흠뻑 줘서 이 깊숙이 땅 깊은 데까지 스며들게 해서 얼릴 생각이에요. 저 계속 제가 한 이, 삼 년 그렇게 해봤더니만 동해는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이론이 맞을지도 몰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어쨌든 물을 이 초겨울까지 어차피 얼어서 못 줄 때까지는 땅이 깊숙이 얼도고 계속 땅속 깊이까지 흘려 보낼 생각이라. 근데 이제 지금 너무 많이 줘버리면 또 새 음이 틀지 몰라서 일단 애들이 지금 이제 낙엽순으로 들어갔어요. 지금 뭐 비료기 많이 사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과나무에 낙엽이 지지 않고 아직도 초록색으로 파랗게 있, 있는 경우는 물 잘못 주면 진짜 뭐 일월 달까지도 뭐 얼어 떨어질 때까지도 이파리가 지지 않아요. 휴면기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비료기를 전혀 쓰지 않으니까 지금 퇴비도 삼 년 만에 처음 이제 사과 달았기 때문에 주는 경우라 이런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낙엽이 지면서 이제 일을 못하기 때문에 물을 흠뻑 줘도 이제 움트거나 이런 거 새로운 건 없거든요. 이제 휴면기로 그대로 뿌리에 지장양분 남은 거 싹 하면서 이제 잠을 잘 거예요. 그래서 충분히 얼려놔야 아침에도 좀, 아유, 아침이 아니라 봄에도 좀 늦게 깨어난다고. 얼음이 땅속 깊이는 금방 안 녹기 때문에 흠뻑 뿌리를 얼려놓으면 애들이 찬기운 때문에 봄에도 좀 눈을 늦게 뜨기 때문에 뭐 그래도 시월 이십일 차이기 때문에 그 정도면 동해에 그래도 안 걸리고 많이 면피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어차피 이제 이렇게 퇴비를 다 쳤기 때문에 이제 물을 요 날씨 이제 지금 영하로 떨어진다는데 요거 말고 삼한사온이라고 내일 모레부터는 약간 올라가는 것 같아갖고 주기적으로 물을 한번 흠뻑 줄 생각이에요. 지금 낙엽이 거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? 팔십 퍼센트 다 졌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뭐 물을 흠뻑 줘도 크게 반발하지 않을 거예요. 퇴비를 뿌려서 준다 해도 이제는 영양분 마저 뿌리에 적, 축적하라고 물을 흠뻑 흠뻑 줄 생각입니다. 그래갖고 오늘 뭐 어제 운반기로 삼백 포 계속 쭉 나무 세 개당, 그리고 저쪽 세력센 데는 네 그루당 한 포로 해갖고 삼백 포 지금 쭉 뿌려놓은 상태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아침에 젖었을 때 칼질 싹 한 다음에 지금 한 네 시간째 이렇게 줄로 쫙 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아우 오전 꼬박 걸렸네. 그래도 뭐 다 피곤하니까 마음은 뿌듯합니다. 다음번에 이제 물 한번 줄 때 다시 한번 찍어보고, 요거 전지는 뭐 아직 손댈 생각은 없어요. 그 봄에 할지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 좀 반발 센 것들만 겨울에 자를지, 아니면 저도 이제 날 풀리고 이측은 그 불안병도 그렇고 해서 물 돌 때쯤 잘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. 예, 그렇게 뭐 좀 뭐 저 요즘 하도 올린 게 없어서 퇴비 치는 거 한번 내 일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있으면 제가 되는 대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